우리가 언론이다. 단디지켜 이재명. 오늘의 한마디. 검찰이 제3의 장소에서 비공개로 김건희 여사를 소환 조사했다고 합니다. 검찰 스스로 법 앞에 인사권자의 가족은 예외임을 보여줬습니다. 경호 안전상의 문제라는 핑계는 애처롭게 느껴지고 검찰총장까지 패싱하는 모습에서 오만함과 다급함이 느껴집니다. 지금껏 야당 대표를 공개적으로 수차례 소환해 망신주고 범죄자로 낙인 찍으며 여론을 주무르던 검찰의 위세는 진짜 VIP 앞에서 눈 녹듯 사라졌습니다. 검찰은 용산만을 위해 존재하는 곳입니까? 단디지켜 이재명.